안녕하세요. 구현모티비의 구현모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엄청 재밌는 건데요. 돌다리면 두드리지 말라는 겁니다. 여러분, 이런 말이 있어요. 네트워크 사업은요, 똑똑한 사람보다 용감한 사람이 성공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자, 똑똑하고 용감하고 둘 다 있으면 최고겠죠. <laughs> 그런데 이 말이 나온 이유를 보면은요, 사실 너무 많이 분석하고 너무 많이 따지고 너무 많이 재는 사람보다 그냥 덥석 시작하는 사람에게 더 확률이 높다라는 뜻이 아닐까요? 사실 지금은 과거와 달리 사실 모든 정보가 다 공유가 되는 세상입니다. 뭐 여러분 뭐 컴퓨터에서 뭐 네이버 검색 하나만 해보세요. 정말 모든 정보가 다 쏟아져 나오잖아요. 그래서 몇 가지만 확인이 된다면 사실 그 다음은 다 나에게 달려 있는 겁니다. 제가 어떤 분을 봤거든요. 근데 그분은 이 사업을 할까 말까, 나에게 맞을까 안 맞을까 일 년 이상을 고민하신 분이 계세요. 근데 여러분, 여러분 한번 이 정보만 확실하고 내가 원하는 그것이 맞다면 그렇게 특별히 분석할 일은 없거든요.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기준을 좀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일단 여러분들이 이, 이 회사 괜찮은가 라고 알아보고 싶잖아요. 먼저 이 회사의 역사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제 막 지난해에 설립된 회사라면 좀 불안하시겠죠. 그렇지만 허벌라이프처럼 뭐 삼십팔 년에 아주 입증된 많은 결과가 있다. 그렇다면 회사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죠. 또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 얼마나 과학적인 근거가 있느냐. 그 과학의 그 근거를 댈 수 있다라면 여러분들이 특별히 여러분이 과학자가 아니시고 여러분이 의사가 아니라면 그 과학을 믿으시는 거죠. 이 제품을 개발한 회사의 과학적인 근거에 대해서 신뢰가 간다면 거기에 대해서는 고민 안 하셔도 된다는 거죠. 또 회사가 이룩한 매출액이 있잖아요. 이 소비자들에게 전달된 이 제품들의 매출액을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그것 때문에 고민 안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. 특히 여러분들이 몇 번 미팅에 가보셨는데 거기서 이 기업의 문화를 느끼셨다. 그리고 사람들의 표정을 봤더니 엄청 밝더라. 그리고 회사가 늘 철학과 윤리를 강조하고 있다. 그리고 요즘에 메가 트렌드와 맞는다, 이 제품이. 그렇다면 여러분 그렇게 많은 고민 필요 없거든요. 특히 허벌라이프 우리 회사는 뉴욕 증시에 상장된 공개기업입니다. 그렇다면 이 회사가 얼마나 투명한 그런 모든 것을 경영했는지에 대한 많은 자료들이 뒷받침되고 있거든요. 이러한 객관적 자료만 있다면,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제품에 대한 체험이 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미팅에서 느낌이 좋다. 망설일 필요 없습니다. 돌다리 막 여러분 두드릴 필요 없어요. 그냥 두드리지 말고 시작하셔도 된다는 겁니다.
여러분 수영장 가보셨죠? 또 뭐 바다도 가보셨죠? 거기 가셔가지고 이제 뭐 수영복 갈아입고 뭐 전부 다 이렇게 준비는 했는데 솔직히 처음에 수영장에 발 담글 때 좀 몸 춥지 않으세요? 그 몸이 춥기 때문에 발을 담궜다 뺐다 담궜다 뺐다 정말 더 추워요. 바다에도 여기 발목까지만 바닷물에 담궜다 다시 저 모래사장으로 갔다 다시 또 발목까지 더 추워요. 차라리 그냥 수영장에 바닷물에 풍덩 들어가 버리세요. 그러면 들어가는 순간에는 살짝 추울지 몰라도 그 다음에는 오히려 그 수영장 물이 따뜻하게 느껴집니다. 바닷물을 즐기실 수가 있다는 거죠. 제가 한 몇 년 전에 그 공병호 박사님 강의를 들었거든요. 근데 그 공병호 박사님 강의 중에 아직도 지금 제 머리에 기억에 남는 그런 문장이 있는데요. 그 박사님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어떤 일이든 대충 하면서 오래 하면 결과가 없다는 거죠. 많은 사람들이 인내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오래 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. 사실은 그 앞에 대충 하면서 오래 하는 거, 대충 하면서 계속 끌고 가는 거, 이것이야말로 결과도 나올지, 나오지 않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도 굉장히 피곤하고요. 주변에서 <laughs> 여러분을 보는 분도 상당히 피곤해집니다. 더더군다나 이렇게 대충 하면서 오래 하면 여러분이 열정적으로 하실 수가 없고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부정적으로 빠지시기가 쉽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 발만 물에 담그면서 수영선수 되신 분 아무도 못 보셨죠? 수영선수가 되려면 물에 뛰어들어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 발만 담그지 마시고 그냥 풍덩 들어가세요. 모든 객관적인 자료가 있다면 여러분 돌다리라면 두드릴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건너가세요. 시작하세요. 여러분에게 행운이 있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